사십오억 년 전 막 생겨난 원시 지구에 화성 크기의 원시 행성 테이아가 다가옵니다. 테이아는 엄청난 속도로 지구에 부딪혔고 두 행성 모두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박살이 나죠. 하지만 지구는 모든 것이 녹아버린 액체 상태였고 충분한 질량과 중력을 가지고 있었기에 마치 영화 터미네이터의 액체 금속 로봇처럼 금세 흩어진 파편을 흡수해 원상태를 회복합니다. 충돌로 떨어져 나간 덩어리 중 큰 부분은 다시 모습을 되찾은 지구의 중력에 이끌려 지구의 일부분으로 흡수됐지만 작은 부분은 지구에서 더 멀리 떨어져 나가서 다시는 지구로 돌아오지 못합니다. 이 작은 덩어리는 지구에 흡수되지도 않고 지구 중력을 탈출하지도 않은 채 지구 주위를 뱅글뱅글 돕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충돌로 수십억 년을 지나 지금까지 지구의 밤하늘을 비추는 달이 탄생했습니다. 달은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천체지만 어떻게 탄생했는지는 천문학자도 풀기 힘든 수수께끼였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닐 암스트롱이 인류 최초로 달을 밟기 전까지 달의 탄생을 설명하는 주요 이론은 크게 세 가지였죠. 첫 번째는 분열론입니다. 액체 지구가 회전하면서 일부분이 떨어져 나갔고 그게 달이 됐다는 가설이죠. 달이 들어갈 만큼 거대한 태평양이 바로 그 흔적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포획론입니다. 우연히 지구 곁을 지나가던 달이 지구의 중력에 붙잡혀 위성이 됐다는 가설입니다. 세 번째가 충돌론입니다. 태양계의 생성 초기에 거대한 원시 행성이 원시 지구에 부딪혔고 그 파편이 뭉쳐 달이 됐다는 가설이죠. 이 세 가설은 나름의 약점을 가졌고 그중 어떤 것도 달의 탄생을 명쾌히 설명하지는 못했습니다. 달이 떨어져 나갈 정도가 되기엔 지구 회전 속도가 충분치 못했고 지나가다 붙잡히기에는 달의 질량이 너무 크죠. 충돌설은 가장 나중에 나온 가설이라 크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천구백육십구 년 사람을 태운 우주선 아폴로 십일 호가 역사상 최초로 달에 착륙합니다. 그들의 주요 임무 중 하나가 바로 달의 탄생의 비밀을 밝히는 것이었죠. 인류는 달에서 달 암석 삼백팔십이 킬로그램을 가지고 지구로 돌아옵니다. 만약 달이 지구에서 떨어져 나갔다면 달의 암석의 구성 성분은 지구와 거의 똑같을 겁니다. 지나가다가 붙잡혔다면 지구와 완전히 다른 구성 성분을 보이겠죠. 그런데 달의 암석 성분을 분석하자 예상과 달리 지구와 아주 흡사하지도 그렇다고 완전히 다르지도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분열론과 포획론은 폐기되고 뜻밖의 가설인 충돌론이 전면에 나서게 됐죠. 오십 년 동안 천문학자들이 충돌론을 가정한 시뮬레이션을 돌렸지만 그 결과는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지구와 원시행성 테이아의 충돌로 지구 주위에 흩뿌려진 파편들이 수만 년에서 수천만 년 동안 서로 달라붙으면서 달이 형성되는 걸로 나타났는데요. 이렇게 오랜 기간 형성됐다면 지금처럼 달의 각 운동량이 클 수가 없다는 거였죠. 하지만 올해 나사와 영국 더럼대 연구진은 슈퍼컴퓨터를 이용해 초정밀 시뮬레이션을 돌렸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 전까지의 시뮬레이션은 지구와 테이아의 입자를 총 백만 개 내외로 가정한 것이었는데 이번 연구는 입자의 수를 총 일억 개 이상으로 늘렸죠. 일억 개까지 늘렸다고 해도 입자 하나당 무게는 육경 킬로그램입니다. 롯데월드타워 팔천만 개를 합친 무게죠.
이번 시뮬레이션에서 보면 테이아가 지구의 바깥 껍질에 부딪히면서 핵까지 완전 으스러지면서 튕겨나갑니다. 길게 뻗어나간 테이아와 지구의 껍질은 이후 다시 뭉쳐지면서 큰 덩어리 하나와 작은 덩어리 하나가 만들어지죠. 그중 큰 덩어리는 지구의 중력에 의해 다시 지구에 흡수되고 작은 덩어리는 바깥 궤도에 남아 안정된 궤도를 형성하며 지구 주위를 돌기 시작합니다. 연구진이 이번 연구에서 밝힌 달의 생성 시간은 세 시간 사십 분, 즉 달은 충돌 뒤 수백 수천만 년에 걸쳐 형성된 게 아니라 충돌 즉시 만들어졌다는 말입니다. 이 시뮬레이션은 달의 구성 성분이 지구와 왜 비슷하면서도 다른지, 각운동량은 어찌 그리 큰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하지만 아직 달의 내부 구성 성분에 대한 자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번 시뮬레이션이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인 탐사선을 달에 보내는 나사의 아르테미스 계획의 탐사 결과에 따라 바뀔 수도 있겠죠. 그런데 천문학자들은 왜 그렇게 달의 탄생에 집착하는 걸까요? 달의 탄생은 태양계 생성의 비밀과 맞닿아 있고 지구의 생명 탄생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달과 지구의 탄생의 비밀을 알면 언젠가는 우주 밖에서도 생명이 살만한 천체를 알아볼 수도 있겠죠.